안녕하세요. 무식하면 용감한 식물집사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 좀 늦잠을 잤고요. 아, 이 포도 지금 장마철이잖아요. 근데 포도 봉지가 집에 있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는데 어제 찾은 거예요. 그래서 음, 정말 늦었지만 <laughs> 지금이라도, 그래서 제가 키친타월을 갖고 나왔어요. 이게 근데 어, 키친타월로 이렇게 좀 닦아준 다음에 음, 음, 뭐 무식하면 뭐, 뭐 뭔들 못하겠습니까? 그쵸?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봉지를 한번 씌워서 보려고 음, 하거든요. 사람이 궁하면 다 통한다고. 여기 또 이렇게 철사가 매달려 있어서 키친타올을 이렇게 걸어놓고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닦아준 다음에 이 포도를 열심히 싸줘 보겠습니다. 지금 비가 밤새 많이 왔어요. 그래서 음, <clears throat> 지금 얼른 싸주지 않으면 나중에 아 후회할 것 같아서 지금 하려고 합니다. 열심히 해볼게요. 이 밑에도 지금 가득가득 있어요. 어, 이렇게 가득가득 있는데 지금 비 안 오거든요. 그래서 얼른 아침에 몇 개라도 어 어쨌거나 씌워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올해 잘 열렸는데 <gasps> 저기는 진짜 포도 같은 애도 있어. 진짜로. 이런 애들은 진짜 포도. <laughs> 다 포도. 근데 이 품종은 모르겠어요. 여기 누가 어, 땅을 어, 샀는데 그게 포도밭인데 포도 필요하냐 해서 가져온 거라 <laughs> 품종을 모르겠어요.
이렇게 대충 하나씩 싸고는 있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하여튼 열심히, 꽤 많은데요. 올해 풍성한, 음, 지난번에 캤던 감자처럼 무식하면 용감하게 또 이렇게, 어, 포도나무를, 어, 아니지, 포도를 봉지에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.